이게 변기가 멈추지 않고 물이 계속 받아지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럴 경우에는 이 녀석 볼탑이라 부르는 건가 정확하게 명칭을 모르겠지만 이 녀석을 갈아 끼워줘야 됩니다. 자, 중간중간 영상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손을 넣고 저것만 가를 수 있으면은 어떻게 보면 간단한 작업인데 이 작업 공간이 잘 안 나와요. 그래서 손을 넣고 저걸 가를 수 없을 경우에는 이게 투피스 변기입니다. 투피스, 원피스, 투피스 분리가 가능하다는 뜻이죠. 그럴 경우에는 밑에 양쪽으로 여기 뭐 왔다 저거 저거하고 저 반대편에도 있습니다. 그거를 너트를 풀러서 피스를 이 통을 분리해내서 작업하는 게 빠릅니다. 어느 쪽으로 할지는 뭐 일단은 보고 결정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일단은 하면서 또 이것도 손 넣어서 제발 됐으면 합니다. 일단 영상도 이어보겠습니다. 정말 다행스럽게 이거를 분리하지 않고도 한 손 넣고 이 밑에서 분리하고 잡아 당겨서 빠졌습니다. 아휴, 작업 공간이 안 나와서 피스를 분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정말 다행스럽네요. 이제 새 걸로 교체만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교체하는 것 자체도 여기 작업 공간 손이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. 솔직히 좀 난해하죠. 좀 피곤합니다. 이거는 따라 하실 분만 따라 하시고 따라 하시는 거는 솔직히 권장하지 않습니다. 참고로 이렇게 하더라 라는 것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일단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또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푸는 건 그래도 하는데 이게 작업 공구가 시원치 않으면은 다시 조이는 게 너무 힘듭니다. 제대로 안 조이면 물이 계속 여기서 새기 때문에 아휴, 어찌됐든 아휴, 여기서 시간을 다 잡아먹네요. 될 수 있으면 사람 불러서 하는 거를 강추드립니다. 이렇게 쭈그리 앉아갖고 작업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<laughs> 좀 여러 번 해본 사람도 할 때마다 그냥 한숨이 나와요. <laughs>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될 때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다 됐습니다. 아까 처음에 처음 했을 때는 이 녀석을 조였을 때도 여기서 좀 덜 조여갖고 물이 좀 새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물도 안 새고 완벽하네요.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다 하면은 작동 시험을 점검을 해야 됩니다. 아까처럼 물이 새나 안 새나 확인을 끝내고 철수하는 게 의무겠죠? 휴, 아무튼 변기 부품은 참 다양한데요. 양변기마다 부품이 되게 다양합니다. 다양한데 어느 것 하나 편한 게 없어요. <laughs> 참. 아유, 일단 제일 싫어하는 민원 중에 하나 참고하시고, 이거는 뭐 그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기보다는 이렇게 한다라는 것만 알아두시고 사람을 부르시는 거로 그게 훨씬 마음고생 안 하고 편하실 겁니다. 비용은 지출되지만. 자, 작동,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. 이제 철수해 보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.